알잖아요.
음, 음, 음.
그죠? 뭐 몇 센치 몇 센치 그거 있는데 저는 이대로 크면 큰 대로 가벼우면 가벼운 대로 사람 마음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흙이 좋고 어, 사람 마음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사, 흙하고 사람 마음하고 다 똑같고 처음에는 제가 상담을 하게 된 동기도
음, 네, 네.
제가 원래 전공 유아교육이에요.
유아교육 하시고, 음,
네, 유아교육하고 이제 어린이 원장도 오래 하고 아이들하고 이십삼 년?
음, 어,
예, 그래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어느 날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마음을 보이고 이 마음을 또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원을 가고 어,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마음이 보이니까 또 지역, 예, 그렇죠.
음, 네, 어, 심리상, 심리상담을 하신 거죠. 음, 음,
그래서 또 지역아동센터 애들을 보고 하니까 그 아이들은 하루아침에 그 부모를 잃은 아이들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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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가정이 파괴되는 것도 있고.
평택에서 하신 거예요, 지역아동센터?
그렇죠.
어,
송탄에 거기
송탄에 전민수 목사님 계신데,
예, 박은주 목사님 계셨대.
박원주 목사님 계신데, 음,
거기가 이제 지역아동센터 대표님으로 처음에 계셨고 지금은 이제 그 사회복지 법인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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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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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전민수 목사님이 옛날 공부방 할 때부터 알아요.
전민수 목사님은 제가 모르겠고 송탄에
송탄, 송탄에. 예, 부대 앞에.
부대 앞에 그 그쪽에가
예, 예. 그리고 평택에서는 지역아동센터 센터장님들 일곱 분을 제가 평택에 모시고 협동조합 공부를 해가지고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들어 드렸어요.
오, 와,
가난이 중심이 됐어요. 가난.
가난 제가 들어봤죠.
네, 네. 그 김순구 센터장. 그분이 감신 나왔어요. 감신을 나오고 목회를 안 하고 그거 하시더라고요.
음, 어, 저 불 다시 좀 꺼봐 보실래요?
됐어, 이제? 네.
아, 그래.
왜냐하면 어, 예, 오히려 그게 환하니까 어, 저기 어, 사람이 좀 어둡게 나오는 건 아닐까 싶어서 어, 예.
아, 그렇구나.
예, 차라리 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쪽에서 빛이 들어가면서 음,
네네네. 그쵸.
음.
음.
자, 그러면, 음,
그리고 잠깐만 아스바 조금 이쪽을 아, 아니 잠깐만요.
치우셔도 괜찮아. 어.
어, 저기 조명 역할을 할 수 있나 보려고.
아, 괜찮아요?
아, 예, 예. 예, 조명이 들어가서 예. 아, 앉아봐 보세요.
괜찮아요? 아, 네네.
음, 그렇게 들어가면은 얼굴빛이 좀 더 살 것 같고, 어, 예, 어쨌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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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셔도 돼요.
음,
어, 이제 됐어요.
음, 음, 음.
네네.
예, 완벽합니다. 잠깐.